그런 얘기도 있지만 또 우리 플라멩고를 너무 멋지게 짜준 우리 이혜정 배우 하느라 정말 <laughs> 고생 많이 했을 텐데 정말 이 친구 덕분에 멋진 플라멩고를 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혜정이한테 영광 돌리고 싶어요.
아, 저는 매회 공연에 혼자 인사할 시간이 있어서 두 분한테 되게 미안했는데. <laughs> 음, 네, 저는 여기서 그냥 인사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저기 플라멩코 배우시고 싶으시면요. 어디죠?
아니야, 아니야.
찾아보시면 알 겁니다.
하나, 둘, 셋. 네. 뭐니 뭐니 해도 저를 사랑해주는 분들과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는 제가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이고요. 이제 공연은 정말 끝났습니다. 배우들은 지금 울고 있고요. 끝났지만 제가 공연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어디에도 남지 않아요. 우리의 마음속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남습니다. 저희가 항상 공연을 올리기 전에, 여러분들을 만나기 전에 저희가 외치는 구호를 여기서 하고 우린 인사를 하겠습니다. 그 음악은 김문정 음악감독과 더 MC 오케스트라가 책임집니다. 자, 보여주세요. 자, 여러분 같이 해요. Viva el 조로. 하나, 둘, 셋 하면 Viva el 조로. 네? 네? 자, 하나, 둘, 셋!